이종걸 새정치민주연합 원내대표가 12일 유승민 새누리당 원내대표를 향해 합의를 헌신짝처럼 던져버리더라. 협상 파트너로 아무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여당이 공적연금 강화 방안에 대한 여야 합의를 깨고 이날 국회 본회의에서 3개 법안만 통과시키기로 한 것을 뒤집고 추가 법안 상정을 요구한 것 등을 지적한 것입니다. 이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당 고위전략회의 뒤 취재진과 만나 이번에 한 것은 협상 당사자로 자격을 잃은 행위라며 저희는 민생법에서 이번에 꼭 해야 할 유일한 법이 소득세법 개정안이었으나 양당이 합의해 그것이 의사일정으로 정해졌는데 갑자기 법을 더 하자고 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여러 이유로 3개의 법을 처리하자고 한 건데 아침부터 와서 그걸 파기하자는 거다. 약속을 자꾸 위반하면 이제 약속을 못하지 않나라며 이번에는 본인이 뒤집고 전엔 당대표가 뒤집고 청와대가 뒤집고 그래서 저는 책임 없습니다 하면 어떻게 하나 황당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여야 원내대표 주례회동을 이어갈지에 대해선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하나 무슨 합의가 되겠나라고 반문했습니다. 여야 원내대표가 합의한 28일 국회 본회의 개최와 관련해서도 저렇게 합의를 밥 먹듯 깨는 사람과 어떤 합의를 하나 아직까지 정해진 건 하나도 없다며 합의를 해도 합의 지키려는 사람만 바보가 되니 같이 깨봅시다 해야지 어떻게 하겠나라고 언급했습니다.